네, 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오늘은 저희 NSR 위례점이 어떠한 환경에 자리 잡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NSR 위례점 주변에는 어떠한 편의시설이 있는지, 그리고 탄천에서 자전거 도로로 자전거 타고 오시면은 10분이면 도착하거든요. 근데 어떤 경로로 해서 오게 되는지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NSR 위례점은 위례역사 수변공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찾아오실 때 네이버에다가 위례역사 수변공원 하면은 찾아오실 수 있는데요. 여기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아름다운 환경입니다. 자, 저기 보시면은 저기 남한산성 산이 보이고요. 남한산성에서 발원한 창곡천이 흐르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전거 도로 이름이 창곡천 자전거길이에요. 자, 그래서 그 맑은 계류가 이렇게 흐르다가 이렇게 하류로 와서는 커다란 호수를 이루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전경이 펼쳐지거든요. 이런 아름다운 호수가 있는 바로 호숫가에 저희 NSR 위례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저희 위례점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전경이 정말 아름답거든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상류 쪽으로 올라가면은, 자전거 길을 따라서 올라가면은 끝도 없이 펼쳐지는 공원들이 너무나 잘 조성이 돼 있어요. 공원이 잘 조성돼 있고요. 그 다음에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는 화장실들이 세 군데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더운 여름에도 라이딩 하시다가 화장실 들려서 볼일도 보시고 또 세수도 하고 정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 저희 매장 맞은편에 여기 다리 건너편에, 저 다리 건너편에도 자전거 도로고 이쪽도 자전거 도로거든요. 복선으로 되어 있는데 건너편에 이쪽으로 이렇게 조금만 올라가시면은 이쪽이 위례 신도시에서 가장 핫한 hot place예요. 맛집들이 다 모여 있고 카페 같은 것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창곡천 도로를 타고 쭉 자전거 타고 저기 남한산성 밑에까지 uphill이 되는데, 언덕을 자전거를 타고 uphill을 쭉 하시다 보면은 창곡동 카페 거리가 있어요. 그 카페 거리가 여기가 가보시면 여기가 유럽인지 한국인지 제주도인지 정말 남의 나라 온 것처럼 정말 정말 예쁘고 제각각 개성을 자랑하는 그런 카페들이 불을 밝히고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카페 거리의 좋은 점은 뭐냐면 자전거 도로하고 바로 붙어 있어요. 바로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아름답게 저마다의 개성이 있는 인테리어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그리고 테라스가 다 있는데 그 테라스에는 자전거를 세울 수 있는 곳이 다 있고, 거기서 시원하게 앉아서 빙수도 먹을 수 있고, 뭐 아이스 커피, 그리고 맛있는 음식, 파스타 같은 거 드실 수 있거든요. 저희 그 위례점에 오시면은 진짜 모임하기도 좋고, 또 주변에 맛집도 많고, 또 아름다운 공원이 잘 조성되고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찾아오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셨을 때 자전거 도로를 타고 오시면 이렇게 우리 위례점이 이렇게 바로 여기 눈에 띄거든요.
들려서 무상으로 제공하는 커피가 있습니다. 맛있는 이탈리아 커피도 좀 드시고요. 그리고 얼음물도 교체해 가시고 쓰레기는 여기다 버려주고 가시면 되고요. 저희가 라이더들의 보급소, 사이클 타시는 분들의 보급소로 저희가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남한산성 가실 때도, 남한산성 가실 때 모임을 여기서 하셔도 돼요. NSR 위례점에서 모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양한 환경에 저희 NSR 위례점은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한번 들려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자전거를 좀 타면서 같이 한번 저기 상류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여기 보니까 남한산성에서 마장동까지 서울 도보 1일 생활권이다, 이런 그 옛날 글이 있고요. 자, 보니까 자세하게 안내가 되고 옛날 그 남한산성 옛길을 안내하고 있군요. 아주 흥미롭습니다. 네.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조형물들이 있고, 여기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벤치들이 있기 때문에 뭐 자전거 타고 오시다가 여기서 조용히 쉬어가시기에 좋을 것 같고, 여름에는 저 아래 다리 아래쪽에 그늘이 진합니다. 그 그늘에서 이렇게 쉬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경치가 이렇게 조용한데요. 여기는 무엇보다도 조용합니다. 분위기가 시끄럽지 않고 도심하고 다르죠. 공기도 깨끗하고. 자, 여기 보니까 여기 공원 입구에 자전거 공기주입구가 있네요. 네, 이렇게, 아, 여기 있군요. 네, 이렇게 여기 공원에 무상으로 이렇게 제공하는 건데, 아, 보니까 던롭형이다, 슈레더형이다. 네, 프레스타 방식도 여기 가능하네요. 프레스타 방식이 가능하고, 네, 여기 보니까 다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네네, 여기 있군요. 네네. 아, 이렇게 해서 이 빨간 스위치를 누르면은 그 공기가 주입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에어도 주입을 하고, 이쪽으로 이제 자전거 길로 해서 창곡천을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자전거 운행을 해보면 경치가 너무너무 좋아요. 자, 저기 다리 그늘 아래서 쉬는 분들도 계시네요. 네. 자, 폭염이 푹푹 찌는 그 <laughs> 여름날은 여기 창곡천 오셔갖고 여기 다리 밑에서, 한강 다리 밑에는 막 정신이 없는데 여기는 아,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자전거 도로도 잘 조성돼 있고요. 네, 너무 좋은데요. 아, 오, 저쪽에 보니까 이제 우리 NSR 매장이 보입니다. 이게 자전거 길을 이렇게 따라 올라오시다 보면은요, 이렇게 매장이 오른쪽으로 보여요. NSR 위례점 보입니다. 네, 이따가 다시 내려올 때 들려보기로 하고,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자전거길이 이어집니다. 이 다리를 건너가셔도 자전거길이고요. 저는 일단 여기서 이 자전거길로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저 맞은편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야, 이쪽에도 창곡천이 여기가 참 아름답고, 오, 여기 진짜 너무 좋다. 네, 여기 잠깐 쉬어가야 되겠네요. 지금 여기도 자전거길과 산책길이 있지만 저 건너편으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기 남한산성 등산로 입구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내려올 때는 이제 저 맞은편으로 좀 와보려고 하고 있어요. 네, 와, 물을 이렇게 정화시키는, 정수시키는 장치 같은데 물보라를 일으키면서 아주 자연 생태계를 건강하게 지금 만들고 있네요. 자, 이쪽이 이게 지금 콘서트 홀이나 뭐 이런 것처럼 이쪽이 그러니까 객석이네요. 객석. 관중석이고 공연은 이쪽에서 하는 것 같은데, 자, 여기서 그 모임하기 너무 좋잖아요. 여기서 진짜, 여기는 진짜 100명이 앉아도 되겠다. 100명. 네, 지금 코로나 시대라 지금은 뭐 모이는 게 안 되지만 다음 달부터는 이제 백신 효과도 있고 그래가지고 모임 숫자가 이제 좀 늘어난다고 하는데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다시 자전거를 타고 저쪽 창곡천 상류를 향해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자, 탄천에서 10분 거리에 이렇게 정말 경치가 좋고 이런 아름다운 공원이 자전거길하고 같이 조성이 돼 있는데 여기를 안 와보시면 안 되죠. 자, 한번 오셔서 여기 와서 쉬어가시고, 아, 이 좋은 그 자연 환경에서 한번 라이딩을 좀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아, 좋다 진짜. 저기는 아파트들이 타운하우스도 보이네요. 여기는 저기 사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정원이네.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운동도 하시고 걷기도 하고 정말 공원이 잘 조성돼 있네요. 네. 이제 계곡 물소리가 제법 들립니다. 오, 여기는 뭐 바닥이 테니스나 배드민턴도 하나? 다리 밑에 그늘이 얼마나 진한지 시원합니다. 그늘이. 이제 오르막인데, 여기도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가 많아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진짜 제가 자전거를 타서 그런지 자전거 모임하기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기 앉을 공간도 많고 여기서 마음껏 떠들어도 되고 쉬기도 좋고, 와, 진짜 좋습니다 여기. 아, 너무 좋다. 네.
오, 와우, 진짜 좋다. 그리고 무엇보다 분위기가 한가해가지고 번잡하지 않아서 좋네요. 자, 언덕을 다시 올라갑니다. 창곡천이 여기가 좁아졌어요. 이제 상류 쪽으로 가다 보니까 좁아지면서 물 흐르는 소리도 들리고, 야, 정말 좋다. 자, 이제 그 위례역사 수변공원에서 조금 올라오니까 여기가 이제 창곡천 상류인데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대원사라는 절도 있거든요. 거기 대원사 언덕 올라가기 훈련하는 분들 많이 계신데, 여기서 이제 창곡천 잠깐 한번 들여다봐야 되겠네요. 자전거 내리고 끌고 가야 되겠죠? 여기는 인도니까. 네. 야, 여기 좀 보세요. 이거 갖가지 야생화들이 흰색, 보라색, 노란색. 아, 대단하다. 여기는 생태계가 왠지 살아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사실은 이 창곡천에서 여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저기 이 창곡천 자전거길 따라서 저 위에 산 밑에까지 갔다가 내려올 때는 일로 내려오면서 여기 카페에서 여기서 커피 해도 되고 빙수 같은 거 여기서 드셔도 좋고요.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 세워놓고 여기서 이제 그 식사도 하시고 모임도 하고 너무 좋은 거죠. 아, 이자카야도 보이고. 네. 아, 여기 예쁘죠? 네. 창곡천 물 한번 볼까요? 오, 이렇게 개울 소리를 졸졸졸졸 대면서, 오, 수량이 제법 그래도 많이 흐르네요. 네, 이렇게. 아, 좋다. 여기 보세요. 여기 주말에 오면은 진짜 여기 카페가 아주 무슨 외국 유럽에 온 것처럼 이국적입니다. 테라스 쪽에 많은 분들이 앉아서 뭔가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네요. 네, 창곡천 상류에 여기 카페 거리, 여기에 소문난 맛집도 많이 있어요. 그 피크타임에는 뭐 웨이팅이 기본이더라고요. 자, 저기 테라스 쪽에 좌석 좀 보세요. 저기서 식사하면서, 아, 좋다. 네, 여기 이렇게 돌다리로 건너가도 되지만 저는 이따가 올 때 들리도록 하고요. 자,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언덕으로 슉슉.
군데군데 쉴 수 있는 벤치도 많고 그늘도 많이 있고 자연은 최대한 살려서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다리를 건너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저 아래 지금 저희 NSR 위례점 매장이 있는 데서부터 위례역사 수변공원이 시작됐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공원이 다 틀리네요. 분위기가 너무나 자연적인 친화적으로 공원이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고 자연 그대로 방치하는 듯 하면서도 깨끗하고 정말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좀 자전거 타고 가기가 미안하니까 그냥 걸어가야 될 그런 분위기인데, 와, 여기 좀 보세요. 여기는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걸어도 좋겠다. 네, 안녕하세요. 와, 여기 공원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아, 저 아래 4단지. <laughs> 네, 아이고, 와, 화장실 관리 잘 되고 있네요. 깨끗하게 여기 돼 있고, 네. 네, 저희 매장은 저 아래 저기 4단지 거기 403동 1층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매장이 여기서 이렇게 거리상으로는 정말 가깝네요. 자, 지금은 이제 자전거를 타고 내려가는데 다운힐이지만 천천히 촬영도 해야 되고 또 산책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천천히 잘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아까 맞은편에서 바라봤던 그 카페 거리인데요. 아, 참 여유롭고 아주 예쁩니다. 그 샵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다 개성이 있고, 네, 파스타집도 있고 뭐 이자카야도 있고 다양하게 있네요. 아, 여기 네, 커피집도 있고. 자, 다시 위례역사 수변공원으로 다시 내려왔네요. 네. 아, 아주 한가롭고, 아까 그 제가 지나갔던 저 큰 무대도 저 건너편으로 보이고요. 지금은 이제 그 건너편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는 진짜 생태가 잘 보존돼 있어서요. 와, 이 아래는 물고기 같은 거 많을 것 같아요. 아, 한가롭고 물소리가 시원합니다.
오늘 그 좀 아까 천둥 번개까지 막 치고 그랬었는데 하늘이 밝아졌네요. 네, 저기 큰 무대 옆으로 NSR 저희 그 매장이 보입니다. 아, 지금 그 탄천에서 복정역 가는 쪽으로 자전거길이 이렇게 삼거리가 있어요. 그쪽으로 복정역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거기가 위례 신도시 가는 자전거 길인데, 거기서 10분만 달려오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전경이 있습니다. 와, 이런 공원이 어디 있어요. 지금 역광이라 조금 덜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넓고 지금 이 공간감이 있잖아요. 아주 가슴이 후련해집니다. 자, 이런 수변공원에 자전거 길이 양옆으로 곡선으로 있기 때문에 어느 코스나 선택을 해서 오시면은 그 자전거를 타고 오셔서 여기를 기점으로 좀 쉬었다 가실 수 있고, 또 저기 지금 여기가 옛날 백제 위례성이 있던 지역이기 때문에 저기도 저렇게 옛날 고건축물이 있는데요. 저 정자 같은 거 저 뒤로 다 맛집이에요. 여기 이렇게 파라솔과 벤치 이렇게 데크가 잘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원도 아름답고, 저 맞은편으로 저기 이제 저희 그 NSR 위례점이 저기 보이죠. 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NSR 위례점의 그 주변 영상을 좀 스케치를 해봤습니다. 저희 위례점을 찾아오시는 방법은 네이버에다가 위례역사 수변공원 이렇게 검색하신 다음에 자전거길로 이렇게 지도 보고 찾아오시면 돼요. 자전거길하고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것처럼 주변에 깨끗한 화장실 같은 데가 여러 군데 있어서 사용하기 좋고, 또 뭐 세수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고 view가 너무 좋은 곳이 많아요. 그리고 공원은 잘 조성되어 있고 깨끗합니다. 그래서 자전거 모임 하시다가 창곡천 들어가서 쉬고 가자 하고 오셔도 될 가치가 있어요. 왜냐? 첫째, NSR 위례점이 있으니까 오셔서 아이스 커피도 드시고, 네, 뜨거운 커피도 드시고, 그리고 얼음물도 교체해 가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더 창곡천 상류 쪽으로 올라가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 카페나 그 맛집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 모임하셔도 되고 또 식사하고 내려가셔도 되는 거죠. 남한산성 산 바로 밑에까지 어필을 해서 한번 올라가시면 이 아름다운 공원의 매력에 푹 빠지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NSR 위례점은 탄천에서 자전거로 10분 거리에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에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에 우리 위례점은 저기 있어요. 네, 저기. 네. 자, 그래서 <laughs> 꼭 한번 놀러 오시고요. 자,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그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